이천십삼 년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인 아마존은 드론을 이용한 프라임 에어라는 새로운 배송 시스템을 공개했습니다. 물류센터로부터 반경 십육 킬로미터 지역 내 소비자들에게 이 점 삼 킬로그램 이하의 물건을 구매 직후 삼십 분 이내에 배송하는 시스템인데요. 지난 오월 드론 택배 배송 시스템 특허 취득까지 완료한 상황입니다. 아마존에 이어 월마트, 알리바바 등 대형 유통업체는 물론 구글까지 드론 택배 경쟁에 가세하는 형국인 가운데 최근 영국 케임브리지에서는 이미 드론 택배 시범 비행을 진행 중이고 중국은 독일에서 북해섬까지 의약품 소포를 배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국내에서도 드론 택배 도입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국토교통부는 드론 운송사업 기반 마련을 위한 시범사업 지역을 선정했는데요. 부산, 대구, 강원, 전남 등 네 곳으로 대한항공과 씨제이대한통운, 현대로지스틱 등 열다섯 곳 기업이 시범사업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국토부는 올 연말부터 본격적인 상용화를 위한 제도적인 보완과 시범사업 착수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 한편 무인 택배 시스템인 드론 택배가 상용화되면 기존의 일자리마저 없어지는 것이 아니냐는 일부 우려의 시선도 있는데요. 아이씨티 산업의 발달로 이십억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 예측한 미래학자 토마스 프레이는 대신 드론 기술의 발전이 드론 표준 전문가, 드론 조종 인증 전문가 등 새로운 형태의 일자리를 더 많이 생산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